장기조아 일 위! 자, 이거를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반, 만들었거든요. 어, 면상이 아니라 어, 오른쪽 축에다가 이렇게 세우는 거거든요. 제가 이거 요즘 개발 아주 오래전부터 했던 건데, 예, 이거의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 예, 그래서 좀 이름을 지어볼까 싶은데, 음, 일단 그 전략을 필 거고요. 자, 상대방 장치면 오른쪽 피고, 그래서 마 나오면 포로 이렇게 노려주고, 오케이. 그래서 차 한번 노려주고, 다시 차 위협해주고, 상 나오면 붙여주고. 자, 포 나왔죠? 그럼 이렇게 여기 이제 공격 들어온다는 거니까 사 올려서 붙여주고, 차 나오면 위협해주고, 위협을 틈타서 포 열면 차문 열리죠? 오케이. 자, 상대방은 요걸 먹는다는 거예요. 네, 주고, 주고, 이제 좀 더 다른 거 해볼게요. 오케이. 주고, 사, 장치고, 자, 여기서, 어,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이게 넘어갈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일단 상 나가지고, 어? 이렇게 하면 먹는 거죠. 오케이. 그럼 차 한번 일단 노려주고, 오케이. 차 안 빠지네요. 자, 먹어주고, 거의 끝났죠. 사도 먹고, 뒤로 빠지고, 음, 좀 유리해졌어요, 제가. 자, 장 한번 쳐주고, 그럼 여기 붙일 거예요. 자, 그리고 어, 요렇게 해서 한번 뭐 이렇게 좀 뭐 그림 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왔다 갔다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포 가운데 노려주는 척하고, 오케이. 자, 이렇게 붙인 거는 요거 넘어가서 뭐 이렇게 하겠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차 때문에 이제 장을 치니까 못하니까 아마 이런 식으로 뭐 이동하러 갈 거예요. 오케이. 역시나. <laughs> 그러면 그 수를 읽었으니까 요렇게 마 노리는 척 해주고, 마 나갔죠. 자, 그럼 이제 차가 들어갈 수 있어요. 자, 포가 먹으면 장이니까 못 먹죠. 위로 올라가면, 자, 이제 저도 이제 요렇게 한번 걸쳐놨다가 요렇게 하고 가운데 털어서 외통수 끝나면 되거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렇게 하면 되는데 또 상대방이 그렇게 안 될 거니까, 아, 요거 한번 해서 요쪽 터는 척 해볼게요. 터는 척. 오케이. 그럼 장치겠지 들어오고. 오케이. 자, 상대방 그거 알고서 저 열었어요. 그러면 이제 한번 올려주고, 오케이. 그러면 자, 이제 아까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긴 한데, 이제 요거 말고도 제가 요거 이렇게 먹으면 제가 이거 차로